얼음의 쐐기. 아, 근데 얘 철상고 패턴 기억이 안 나는데? 머리 위치 어디로 가더라? 그건 좀 어려운데. 그렇지? 얘는 이거 많이 쓰죠. 얘는 이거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뒤로 뒷걸음질, 저거 뒷걸음질하고 브레스 개 많이 써요. 아, 들어가면 얼어버리는데? 왼쪽? 그쵸? 브레스? 경직 올 거니까 살살 때려야지. 한 대 때려놓고. 어, 또 브레스? 부서지고, 그렇지. 너는 끝났어. 이거 맞고 스턴인가? 아! 그치. 모션이 아까랑 다르죠? 스턴 모션이 좀 다르지? 달라 안 달라? 쟤 뭐냐? 그리고 머리 절로. 그쵸? 근데 마지막 머리는 못 맞춘다 사실상. 잠깐만, 잠깐만 나가서 브레스 쏘는 거죠? 키라 했다. 어디 꼽사리가.
오른쪽으로 가야 피해집니다. 동선이. 이것도 꿀이죠? 돌진이죠? 정방 충마충하고 그리고 쿵만 때릴게요. 이 차지가 좀 위험하더라고. 감기경직? 어, 요 철상구가 좀 파괴가 어려워요. 할 수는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. 이거 또 브레스죠? 또 브레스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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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 그러면 패턴 훨씬 낫지. 백점프, 아, 뒤로 슉 가면 보통 돌진이죠. 이건 땅에 들어가는, 아, 위로 올라가는 거고, 내려올 때? 이건 또 원종이랑 비슷해. 내가 첫 시작점이 저기서 나왔고 일로 나왔잖아. 그럼 머리가 왼쪽으로 가는 거야. 머리 왼쪽. 어, 아, 아니네. 아, 이건 나 쳐다보는 공이야. 아, 쳐다보는 방향인가 보다. 어, 쳐다보는 방향. 원종이랑 조금 미세하게 다르네. 쳐다보는 방향 맞나 보네. 브레스 샵칠인가요? 턴인가? 아, 아, 아. 그쵸? 이 스톱 모션 다르지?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이렇게 앞으로 와요. 이렇게. 아, 각도 안 맞네. 그리고 땅에 굉장히 좀 늦게 들어간다는 느낌? 들어가나? 아, 맞다. 맵 이동할 때 저렇게 한 번 더 해. 어. 맵 이동할 때 한 번 더 합니다. 그럼 가운데로 가는 거죠? 일로 갈 겁니다. 자기 빨리 가, 임마. 이제 서서히 분노할 것 같은데? 이렇게 한 번 하고 어, 어, 뭐야, 뭐야. 너 분노 안 하니? 할 생각이 없구나. 아, 이거 위치가 조금 최상호가 길어서 캐치하기가 좀 그 난이도가 있어요. 기억이 안 납니다. 저거 위치 예상해서 머리 삼 차지 하는 방법도 있어요. 팔상호 저 위치 끝나는. 아, 얼마나 쾌적해. 아이씨, 여기 막혔다. 오른쪽에 머리겠지? 그쵸? 어? 어, 이거 걸리네? 어, 이렇게 피하는 거 맞는데? 왔어. 나 오늘 컨디션 안 좋다. 꺼져라. 적당히 꼬정 부려야 웃고 넘어가는 거야. 계속. 그쵸? 스턴 다르죠? 근데 문제는 얘 스턴의 종류가 정확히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. 분노랑 비분노가 박자가 다르기 때문에 지속시간이 때릴 수 있는 타이밍이 달라.
주둥이 급한 거예요. 어, 맞아. 스턴 가지수가 네 개야, 네 개. 두 가지가 아니라. 그러니까 비분노 때는 쿵쿵 따가 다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은 철푸더 빠르게 철푸더 모션인데 쿵쿵 따 분명히 아까 전에 분노 때 들어가서 이 세트 플러스 스탬프가 가슴인가 앞다리 쪽에 들어갔잖아. 근데 이번엔 아예 안 들어갔죠. 비분노 때 들어갔으니까. 어, 비분노 두 개 모션, 그러니까 분노 때 모션 두 개. 어. 아그나코톨 원종도 그러고. 아이. 그러니까 스턴 지속 시간은 뭐 거의 동일한다고 시, 그 치면은 그게 다른 거지. 머리 흔드는 횟수가 달라서 삼 차지가, 아니, 쿵쿵 따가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그런 차이가 있죠. 결국에. 공팔이. 위치 아는 법 이쪽이야. 이거 아는 법은 무적 회피가 안 되는 방향으로 뛰면 됩니다. 오, 분노 풀렸어? 애느리네 분노 씨 풀리고. 따 맞으면 경직이죠? 따를 맞췄으니까 일단. 분노할 가능성 있고. 안 왔네. 서없다. 지금 수속 상태 이상이냐? 아! 금방 가죠. 아까랑 다르게. 또 경직 먹었다. 방금 맞았다. 방금 맞은 거야. 그쵸?
나 이건 처음 봤어. 처음 봤어. 간만에 웃게 해주네 얘가 오늘. 아, 별로 힘들지가 않아. 아, 얘는 그리고 도망가는 동선도 괜찮아요. 도망가는 동선도 괜찮아. 레벨 차이가 진짜 크죠. 사이즈도 작아요. 그리고 원종에 비해서 좀 작아.